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우리의 본성, 인성, 정신, 평상심은 텅 빈 무한대입니다. 역경계를 맞이하여 비난이나 욕설을 뱉지 않고 먹으면 무한대 분의 X가 되어 제로가 됩니다. 그리하여 소리를 들어도 들은 바가 없어 부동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경계를 맞이하여 흔들리거나 물들지 않고 여여부동함은 기적도 아니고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신 본성이 무한대함을 알고 보고 늘봄으로 양성하여 증하고 득하기만 하면 일체의 경계를 당하여 여여부동할 수 있습니다. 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우리의 본성, 인성, 정신, 평상심은 텅 빈 무한대입니다. 역경계를 맞이하여 비난이나 욕설을 뱉지 않고 먹으면 무한대 분의 X가 되어 제로가 됩니다. 그리하여 소리를 들어도 들은 바가 없어 부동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경계를 맞이하여 흔들리거나 물들지 않고 여여부동함은 기적도 아니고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신 본성이 무한대함을 알고 보고 늘봄으로 양성하여 증하고 득하기만 하면 일체의 경계를 당하여 여여부동할 수 있습니다. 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봄 이십 무한대 분의 X는 제로입니다. 우리의 본성, 인성, 정신, 평상심은 텅 빈 무한대입니다. 역경계를 맞이하여 비난이나 욕설을 뱉지 않고 먹으면 무한대 분의 X가 되어 제로가 됩니다. 그리하여 소리를 들어도 들은 바가 없어 부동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경계를 맞이하여 흔들리거나 물들지 않고 여여부동함은 기적도 아니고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신 본성이 무한대함을 알고 보고 늘봄으로 양성하여 증하고 득하기만 하면 일체의 경계를 당하여 여여부동할 수 있습니다.